이 상태에서 팔꿈치 각도가 중요해요. 만약에 어깨를 누를 때 뒤로 이렇게 빠지게 되면 승모근이 들어가요. 그래서 여러분이 할 때 팔꿈치가 살짝 앞에서 이렇게 당긴다는 느낌. Hey, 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오늘은 턱걸이 초보자분들을 위해 턱걸이 동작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성분들은 뭔가 턱걸이를 너무 힘들어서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팁만 가져가시면 진짜 턱걸이를 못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광배근 운동을 만들 수가 있어요. lat pulldown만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꼭 등 운동 훈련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해볼게요. 자, 시작. 자, 들어 올려봐요. 턱걸이. 그렇죠. 오케이. 자, 원래 보통 다들 이렇게 턱걸이를 못 할 거예요. 그래도 턱걸이 연습을 해야 되는데 어떤 방식으로 할 거냐면, 여러분들이 광배근 수축하는 방법이랑 견갑골을 움직이는 방법을 먼저 배워볼게요. 자, 한번 매달려 볼게요. 그렇죠. 이렇게 매달리면 여기 광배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여기 아래서부터 위에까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렇게 잡고 있는 것만으로도 지금 광배근이 굉장히 많이 늘어난 상태예요. 여기서 이 광배근을 조금만 수축해도 정말 많이 수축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배에 힘을 주고 쭉 늘려볼게요. 여기서 어깨만 쭉 올리는 거예요. 그렇죠. Up. 천천히 내렸다가 늘렸다가 up. 그렇죠. 늘렸다가 이 견갑골을 올려주고 천천히 내렸다가 up. 자, 하나만 더 up. 오케이, 좋아요. 좀 쉬었다가 자, 팔을 쭉 올려볼게요. 자, 이렇게 드는 것만으로도 광배근이 늘어난 상태고, 견갑골을 아래로 누르면 오케이, 지금 수축된 거예요. 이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늘렸다가 수축. 그렇죠. 늘렸다가 수축. 근데 여기서 많이 하는 실수가 어깨를 안 내리고 팔만 이렇게 당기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턱걸이를 해도 여기 이두근이랑 승모근에만 들어가요. 근데 여기 광배근에 힘을 주려면 어깨. 그렇죠. 이것만 연습을 해도 여러분들이 등 근육의 자극을 많이 잡을 수가 있어요. 쭉 배에 힘 딱 주고 늘렸다가, 이건 초보자도 할 수 있습니다. 쭉 완전히 늘렸다가 어깨만 쭉. 오케이. 자, 하나. 그렇죠. 여기 힘 주고 둘. 그렇지. 셋. 그렇죠. 여기 힘 주고 넷. 일곱, 그렇지. 여덟, 아홉, 자, 마지막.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앞에서도 보면은 이 상태에서 팔꿈치 각도가 중요해요. 만약에 어깨를 누를 때 뒤로 이렇게 빠지게 되면 승모근이 들어가요. 그래서 여러분이 할 때 팔꿈치가 살짝 앞에서 이렇게 당긴다는 느낌, 앞에서 이렇게 당긴다는 느낌으로 하면 광배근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일 거예요. 근데 만약에 당길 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앞으로 당겨야 되는데 누르고 이렇게 당기면 이제 승모근이 쓰이는 거예요. 이게 연습이 됐다. 그럼 그 다음 차례가 이렇게 당기는 건데, 광배근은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말려 있기 때문에 당길 때 살짝 앞쪽으로 하면 광배근을 완전히 쓸 수가 있어요.
여기서 당길 때 모양을 보면 제가 항상 등 운동을 할 때 네 번째 손가락으로 당기라고 하거든요. 근데 네 번째 손가락으로 당기면은 이 각도로 당기게 되면서 등 근육이 쓰이게 되는데 광배근이 더 많이 쓰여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할 때 네 번째 손가락으로 등을 수축한다는 느낌을 기억을 하시면 돼요. 시작! 하나, 그렇지. 둘, 그렇죠. 여기 힘주고, 셋, 그렇죠. 넷, 그렇죠. 할 수 있어. 다섯, 그렇지. 하자. 여섯, 네 개 남았어. 네 개만 더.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 오케이, 잘하셨어요. 여러분, 보기보다 굉장히 힘든 운동이라 등 운동을 하시는 분들 중에 저는 이거 진짜 많이 추천하니까 lat pulldown만 하지 마시고 턱걸이를 못해도 괜찮으니까 오늘 알려드린 동작을 연습을 하시면 정말 등 근력이 많이 생길 거예요. 어디가 제일 많이 펌핑 되세요?
광배요.
하게 되면 진짜 광배근에 힘 많이 오니까 오늘 영상을 보시고 꼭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Thank you guys. 우와.